이천십오 내 생애 첫 책, 엄마랑 아가랑 책놀이 프로그램을 진행할 권미향 선생님이에요. 아기들은 보고 듣고 말하고 느끼고 몸을 움직여 체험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 몸의 감각기관이 가장 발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오늘 소개할 책 어디 숨었니? 이 책은 직접 만져보고 찾아보는 놀이책이에요. 아이들이 좋아하고 관심을 갖는 동물이나 사물들을 비슷한 그림 속에서 찾아내는 책이에요. 겉표지를 만져보면 이 제목과 그림 중에 고래는 다른 재질로 그려져 있어서 금방 고래를 찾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되어 있지요. 어디 숨었니? 이 책은 비룡소 출판사에서 만들고 나자윤 선생님이 지은 책인데요. 구 개월 된 딸아이를 위해 한 땀 한 땀 바느질하고 사진을 찍어 만든 책이라고 해요. 여러 가지 질감을 경험하기 위해 천의 소재를 다양하게, 무늬도 다양하게 선택하였다고 해요. 엄마의 사랑과 정성이 가득 담긴 책이죠. 그리고요, 어린아이와 책을 읽을 때는 엄마 아빠가 아이와 한 방향에서 보는 것이 좋아요. 엄마 아빠 무릎에서 함께 보면 더욱 좋겠지요. 자, 그럼 어디 숨었니? 이 책은 아이와 함께 책놀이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어디 숨었니?
여기,
그렇지, 거기 숨어있지. 어, 이거 느낌 이상하지? 그치? 어, 정말 느낌 이상하다.
여기,
물고, 어, 그렇지. 거기 있지. 팔랑팔랑 노랑나비야 어디 숨었니? 어구, 그렇지. 예쁜 리본들 사이에 쏙.
여기, 여기.
그렇지. 여기, 여기. 부릉부릉 부릉부릉 자동차야. 어디 숨었니? 옳지. 포근한 양말들 사이에 쏙. 이 책을 읽을 때는 왼쪽 그림을 먼저 보게 하면서 글을 읽어주고 오른쪽 그림들 사이에서 사물을 찾게 해주세요. 또 팔랑팔랑 노랑나비야, 팔딱팔딱 물고기야, 이런 의성어와 의태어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리듬을 살려서 읽어주면 좋겠지요.
야호! 다 찾았다! 이 부분에는 이 책에서 찾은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하나씩 짚어가면서 이야기해 보세요. 관찰력과 집중력을 키워주는 찾기 놀이책이라고 안내되어 있네요. 스스로 하는 것을 시도하고 즐기는 게 아이들이지요. 처음에는 엄마, 아빠랑 같이, 다음에는 아이 혼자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사물을 찾고 금방 환해지는 아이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책을 읽고 책에 나오는 다양한 전후로 놀아보기, 내 장난감 찾아보기 활동을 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엄마 아빠와 함께 재밌는 책놀이 한 판 벌려보세요. 안녕!